감사하는 태도로 하루를 맞이하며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의 삶을 주관하시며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기대하는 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 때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선하신 계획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저희가 주어진 환경을 불평하기보다 감사하는 태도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직장과 가정에서 감사의 언어를 사용하며 주님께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들과도 나누게 하옵소서. 일터를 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은혜 가운데 이끌어 주시옵소서. 기쁨으로 가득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